얼마 전 KF-21과 함께 임무를 수행할 저피탐 무인기는 전 세계 공중전 전문가들을 놀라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한국은 2025 드론쇼 코리아에서 저피탐 무인 편대기의 1호 시제기 출고 행사를 진행하며 KF-21이 본격적인 유무인 복합체계로 거듭나고 있음을 만방에 과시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은 이르면 오는 2027년부터 유인기 조종사가 공중에서 무인기를 직접 통제하는 유무인 복합 비행시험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이번 드론쇼 코리아에서 공개된 드론은 단순히 공중에서 비행하는 무인 전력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2022년부터 연구에 돌입했던 유령 함대의 중추 전력이 되어줄 무인 전투함도 개념 설계 모델이 속속 공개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전까지 한국이 개발하는 무인 수상정은 대부분 정찰 목적에 특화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개발한 무인 수상정을 두고 일각에선 아직 함대를 구성하기에는 역부족이란 지적이 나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공개되는 무인 전투함은 70mm 유도 로켓인 비궁을 비롯하여 강력한 무장체계를 다수 장착하고 적 함정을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도록 개발되어 우리 군의 전투 역량을 한 단계 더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이 서둘러 유무인 함대를 구성해야 할 이유는 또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현재 한국 해군은 상당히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병력 자원은 계속해서 감소하는데 여기에 함정 근무는 육체적으로 상당히 힘든 경우가 많아 인력을 확충하는 것이 더욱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대한민국 해군은 일부 함정의 사병을 제외하고 간부로만 병력을 편제하는 방안으로 병력 감소 대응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임시방편에 불과하며 결국 철저한 유무인 함대를 구성하는 것만이 우리 해군의 전투력을 강화하고 병력 감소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이 될 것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드론쇼 코리아에서 공개된 한국의 유령 함대 전투선과 해상 무인 전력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무인 함대라고 하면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해군력 강화가 필요한 많은 나라에선 이미 무인 전력을 적극적으로 해군에 배치하며 자국의 전투력을 보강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11월에는 미국이 필리핀 해군을 지원하기 위해 첨단 무인 수상정 만타스 T-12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미국과의 협정을 통해 최대 6,500억 원 규모의 군사 지원을 받게 되었고, 이에 따른 일환으로 미국의 첨단 무인 수상정을 지속해서 도입하고 있으며 아예 별도로 무인 수상정 부대까지 창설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제공받은 만타스 T-12는 제한적인 전투를 비롯하여 정보 수집과 감시, 전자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이러한 사례는 곧 무인 수상정 전력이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2025년 드론쇼 코리아에서 지금까지 다른 나라가 보여준 무인 수상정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전력을 공개했습니다. 한국은 2022년부터 유령 함대를 구상하며 다양한 전투함의 설계를 고민했고, 이번 드론쇼에서는 도합 6종의 모델을 공개하였는데요. 대부분의 함정은 2024년 12월에 개념 설계가 완료되어 최신 설계를 두루 탑재하였으며, 단순한 CG나 영상을 공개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설계 모형을 공개했다는 점에서 우리 해군이 무인 전력 확보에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전투형 무인 수상함은 기본형과 확장형으로 두 개의 설계를 채택하였는데, 기본형은 길이가 30m, 확장형은 38m로 지금까지 한국이 개발했던 다른 무인 수상정보다 한층 더 커진 설계가 특징입니다. 또한 무인 전투함의 배수량은 220톤으로 설계되었는데, 이 정도의 함정 규모는 우리 군의 참수리급 고속정과 유사합니다. 참수리급 고속정은 후기형을 기준으로 길이는 37m, 만재 배수량은 170톤으로 확장형 무인 전투함보다 길이와 배수량이 모두 조금 더 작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크기 차이는 한국 해군이 무인 전투함으로 소형 고속정의 임무를 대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장착할 수 있는 무장체계의 종류와 화력도 상당히 막강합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무인 전투함은 70mm 유도 로켓의 최고봉인 비궁을 비롯하여 130mm 유도 로켓과 8발의 대함미사일, 20mm 기관포를 장착한 RCWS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비궁은 이미 4차례의 미군 테스트에서 압도적인 명중률을 선보인 유도무기로 현재도 한국군의 해안방어와 적 고속함 제압 등을 위해 일선에서 활약하는 무기 체계입니다. 또한 130mm 유도 로켓은 마하이의 속도의 반철갑형 탄두와 지연 신관을 조합하여 한 발만으로도 200톤급 이하의 함정은 완전히 전투불능으로 만드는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GPS 등이 장착되어 있어 해상 표적 이외에도 적의 해안포 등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투함에 장착될 8발에 대한 미사일은 한국의 무인 전투함이 최대 200km까지 적과 교전할 수 있도록 작전 범위를 넓혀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한국은 각종 유도 로켓과 미사일의 원활한 표적 추적을 위해 충남급 호위함과 KDDX 구축함에 장착되는 AESA 레이더와 다기능 레이더도 소형화하여 장착할 예정입니다. 한국이 최신 전력으로 기대하고 있는 호위함과 구축함의 레이더 체계를 무인 전투함에도 탑재한다는 것은 더 이상 무인 전투함이 과거처럼 단순한 자폭 일변도의 공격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화된 해군 함정처럼 적을 추적하고 타격하는 전투다운 전투를 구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드디어 유령 함대에 적합한 전투함을 배치한다는 것인데요. 이외에도 한국은 유인 함정에 탑재할 수 있는 무인 잠수정과 기뢰전에 특화된 무인 수상정도 개발하고 있어 무인 수상함은 더욱 다채로운 임무를 수행할 전망입니다. 특히 무인 잠수정은 다른 무기와 달리 구축함과 호위함 등에 탑재되었다가 유사시 수중으로 투입하게 되는 특징을 갖추고 있는데, 현대 해전에서 가장 위험한 적이 잠수함이란 점을 고려하면 아군 함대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구축함에서 출격한 무인 잠수정이 수중을 돌아다니며 적의 잠수함이나 다른 위험을 사전에 정찰하고 해당 내용을 유인 함정의 지휘관에게 전송하면 함대를 이끄는 지휘관은 정찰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함정의 대응 방안을 지시하는 방식으로 유기적인 유무인 함대 운용이 가능해지는 것인데요. 여기에 기뢰전에 특화된 무인 수상정이 추가된다면 한국 해군의 생존성은 더욱 높아집니다. 기뢰는 잘만 사용하면 특정 해역을 완전히 봉쇄할 수 있어 전략무기로 분류될 정도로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기뢰는 임무 특성상 함정의 가장 취약 지점인 흘수선 아래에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자칫 함정이 기뢰에 당할 경우 매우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작전 해역에 한 발의 기뢰만이라도 발견이 되면 주변 지역을 대상으로 소해 작전을 완료하기 전까지는 군용 함정뿐만 아니라 민간 선박의 기동조차도 완전히 봉쇄되는데요. 더욱이 현대전장은 막대한 장비와 물자가 동원되기 때문에 항시 안전한 수로와 항만을 확보하는 것이 계속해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뢰를 제거하는 소해작전은 위험성이 매우 높아 아무리 뛰어난 소해함을 보유한 나라여도 작전 부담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직접 탑승하지 않는 무인 수상정이 기뢰 제거에 투입된다면 우리 군은 유사시 발생할 수 있는 인명피해의 위험을 완전히 차단한 상태로 소해작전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단 한 명의 병력까지도 목숨을 잃지 않게 하려는 의지가 엿보이는데요. 이처럼 한국은 다양한 전투함과 무인 수상정을 통해 유령 함대를 구축하고 변화하는 현대전장의 흐름을 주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앞으로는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얼마나 강력한 유무인 함대를 구성하느냐가 국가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중국은 미국조차 따라잡기 힘든 속도로 엄청난 물량의 해군 함정을 찍어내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단일 국가가 중국 해군의 물량 공세를 막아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함정의 성능은 중국보다 앞설 수 있지만 양적 측면에서 중국과 대등한 경쟁을 하는 것은 쉽지 않으며 전쟁이란 무기의 성능 못지않게 적을 압도하는 수량도 전략적으로 중요하다는 점에서 중국 해군의 물량 공세를 막아낼 전략적 카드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인 함정의 수량이 한계가 있다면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전력은 단연 무인 함정입니다.
미국조차도 향후 무인 전력을 증가하여 500척 내외의 유무인 함대를 구상하고 있는 만큼 한국도 중국의 물량 공세를 막아낼 유무인 함대를 구축하는 것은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이번 드론쇼에서 공개된 무인 수상정들이 단기간에 완벽한 실전 배치를 이루긴 어려울 수 있지만 한국의 무인 수상정 기술은 이미 전 세계에서도 최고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세계 최초로 군집 무인 수상정 운용에 성공하면서 다수의 무인 수상정을 하나의 부대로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 대한민국인데요. 한국이 이러한 군집 운용 기술을 대규모 무인 전투함에 적용하게 된다면 중국과 북한 등 적성국의 함정을 동시다발로 타격하는 것도 더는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이제 현대 해전의 패러다임은 점차 무인 수상정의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러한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고 우리 영해를 수호하기 위한 강력한 무인 전투함의 개념 설계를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개념 설계를 기반으로 실전 배치할 전투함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관계 당국의 전폭적인 예산 지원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한국의 무인 전투함이 중국의 호위함과 구축함을 박살내는 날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은 25년 1월 13일 타이폰 알박기 영상입니다. 필리핀과 중국은 남중국해 일부 지역의 영유권을 둘러싼 충돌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로이 갈리도 필리핀 육군 참모총장은 미국이 지난 4월 필리핀 북부 등지에 연합훈련용으로 배치한 타이폰 미사일 체계를 이용 필리핀의 배타적 경제 수역 내 자국 선박과 함정들을 지키는 용도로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필리핀과 남중국해 영유권 갈등을 겪고 있는 중국은 도발 행동이라며 반발했는데요. 필리핀 주재 중국 대사관은 성명을 통해 터도로 장관의 발언은 이념적 편향과 파당적 대결, 냉전적 사고로 가득 차 있다 라면서 타이폰 미사일을 신속히 철수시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은 적반하장격이라며 중국을 비난한 데 이어 경제적 여건이 닿는 한 더 많은 타이폰을 도입할 것이라며 중국을 자극하고 나섰습니다. 갈리도 사령관은 군이 새로운 무기를 도입하는 데는 최소 2년이 소요된다며 타이폰 구입 예산은 아직 책정되지 않았다고 덧붙였는데요. 타이폰 미사일은 미국이 개발한 지상 기반 중거리 미사일 체계로 탄종에 따라 최대 사거리가 중국 남부 본토에까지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미군은 지난 4월 필리핀에 타이폰을 들여와 남중국해와 접하고 대만 해협과 가까운 루손섬에 배치했습니다. 타이폰은 미국과 필리핀 연례 합동훈련 발리카탄과 살랑립에 사용됐으며 미군은 애초에 타이폰을 9월에 철수할 계획이라고 바꿨으나 이후 철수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이전 발표 내용을 부정했습니다. 특히 작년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필리핀 선박이 여러 차례 물리적으로 충돌하는 등 갈등이 격화하면서 미국과 필리핀은 타이폰을 철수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필리핀이 타이폰을 아예 구입해 운용권까지 확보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것입니다. 타이폰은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지상 발사 체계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과 SM-6 신형 요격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으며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은 사거리를 2500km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토마호크가 미국의 전쟁 신호탄으로도 불리는 미국을 대표하는 미사일이며 신형 요격 미사일인 SM-6는 최대 사거리 400km 이상의 미사일이 자체 레이더로 목표를 직접 추적하는 능동형 유도 체계를 채용한 첨단 무기입니다. 미국은 1987년 당시 소련과 중거리 핵전력 조약을 체결했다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였던 2019년 탈퇴한 전력이 있습니다. INF는 사거리 500에서 5,500km인 지상발사형 중거리 미사일을 폐기하는 조약이었으나 중국의 위협을 무시할 수 없었던 미국이 2019년 INF에서 탈퇴하고 중거리 미사일 개발과 배치를 본격화한 것입니다. 이후 필리핀에 타이폰을 배치한 것은 미국이 해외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한 첫 사례인데요. 미국은 그동안 아시아 지역에 중거리 미사일 배치 의사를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의 타이폰 배치는 미국뿐 아니라 필리핀에 있어서도 도움되는 전략이었습니다. 필리핀은 2020년대 초반부터 자국의 방어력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군사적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남중국해는 필리핀과 중국 간의 가장 민감한 갈등 지역으로 중국은 구단선을 근거로 남중국해 대부분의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으며 이에 필리핀은 국제법적 근거로 반박하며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타이폰 미사일은 필리핀의 방위 전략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폰 미사일은 강력한 방공 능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적의 항공기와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필리핀의 타이폰 미사일 배치를 강하게 비판하며 이를 알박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방위 전략이 단순히 방어를 넘어 중국의 군사적 영향력을 약화시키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군사적 우위를 점하기 위해 인공섬 건설, 해군 및 공군기지 확충 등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이 타이폰 미사일을 대량 배치하면서 중국의 항공 우위를 위협하는 상황이 되었기에 중국은 전략적 약점을 노출하는 요소인 타이폰 배치를 극렬하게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이 이토록 타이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타이폰 배치가 아시아 주변국으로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의 경우 중국의 침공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타이폰 미사일을 포함한 첨단 방공 시스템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일본 또한 자국 방위 전략의 일환으로 타이폰 미사일을 고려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의 센카쿠 열도 분쟁에서 이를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의 방위 강화는 중국의 군사적 야망에 큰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경우 필리핀과 유사한 중국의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필리핀과 같은 이유로 타이폰 미사일 배치를 고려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베트남의 타이폰 배치는 중국의 해군력을 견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 대부분 국가와 호주까지 미국 편에 서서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형국인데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중국이 아닙니다. 중국군은 지난해 자국 최대 에어쇼에서 중국판 사드로 불리는 미사일 장비를 처음 공개하고 나섰습니다. 싱가포르의 연합조보, 글로벌타임스 등 중화권 언론 매체들은 중국이 광둥성 주하이에서 열리는 제15회 중국국제 에어쇼에서 쿵치 19 지대공 미사일을 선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인터넷에 먼저 유포된 정보를 보자면 쿵치 19는 중국이 자체 개발한 차세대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탄도미사일 목표물의 지역 요격에 사용되고 작전방어구역 범위가 넓고 기습 대응 능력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쿵치 19의 성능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태지만 미국 등 일각에서는 이 시스템이 사정거리 1000에서 3000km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사실이라면 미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에 배치한 중거리 미사일이나 인도의 핵무기가 이 범위에 들어갑니다. 대만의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이 쿵치 19를 통해 미국 타이폰에 상응하는 균형 능력이 있다는 점을 과시하려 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중국이 미국과 미국의 우방국을 향해 살초 공격을 노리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중국 관영 영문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 해군이 주하이 에어쇼에서 공개한 신형 항공모함 함재기 젠15T 역시 타이폰의 배치와 무관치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젠15T는 기존 함재기 젠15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캐터펄트 사출이 가능하고 최신 레이더 무기를 갖추고 있는데요. 중국이 보유한 항모와 함재기를 통해 남중국해 주변의 국가들의 무언의 압박과 무력 시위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필리핀의 타이폰 미사일 배치는 한국인들에게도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유서방세계의 일원으로서 중국을 압박할 의무와 책임이 있으며 가까이 있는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과 주변 강국들의 군사적 압박 속에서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러 간의 군사적 교류가 그 어느 때보다 활성화된 지금 북한과 러시아는 서로의 전력을 전쟁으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서방의 전문가들은 북한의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사용됨으로써 사용 절차나 기술, 유지보수 등 미사일 사용에 대한 노하우를 북한이 습득하고 있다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을 보호하는 한미동맹의 힘이 매우 중요한데요. 때마침 작년 11월 26일 한미 해군은 제주 동남방 공해상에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고도화되는 상황에서 한미일 간의 긴밀한 공조와 작전 수행 능력 강화를 위한 한미일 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여기엔 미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 키드부터 항공모함 칼빈슨, 한국 해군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 미 해군 이지스 구축함 스터릿함 등 동원될 수 있는 첨단 전투함이 모두 참여했습니다. 훈련에 참여했던 미 해군의 플린 사령관은 앞으로 한국 육군과 해군이 하와이 혹은 알래스카에서 함께 훈련하는 기회가 올 것이라며 한미 연합 훈련 활성화 등 안보 협력을 약속했는데요.
때문에 필리핀 타이푼의 사례는 한국이 동맹의 힘을 이용한 적극적 방어 그리고 억제력 확보라는 전략적 교훈을 배울 수 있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필리핀의 타이푼 배치를 약소국의 도발로 간주하며 과민 반응을 보이지만 약소국이 힘을 합쳤을 때만이 중국의 군사적 독점을 깨트릴 수 있다는 점을 세상에 알린 격이었습니다. 오히려 중국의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타이폰의 배치는 한국의 천궁 미사일과의 비교를 통해 더 큰 흥미를 끌고 있는데요. 한국은 천궁2를 통해 필리핀과의 기술 협력 가능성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결단과 전략적 선택은 국제사회에서 작지만 강한 나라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한국 역시 중국에 맞서기 위해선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깨닫고 한국 방위산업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확인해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